썸녀 전남친들이 다 잘생겼다 그래서 신경 쓰인다. 그럼 잘생긴 사람이 되세요. 근데 오히려 좋은 게 아닌가요, 오히려? 아, 그러니까 외모 자체만 약간 빠진다면 아, 내가 진짜 다른 의미로 잘생겼구나 하면 되는 것 같은데 댓글 볼까요? 그렇죠. 그러니까 새로운 의미로 잘생겼다는 거죠. 이거 신경 쓰인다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한데 잘생긴 사람이 되라. 뭐가? 분위기가 잘생긴 사람이 됐어요. 분위기가 잘생긴 사람이 되라. 이렇게 말씀해 드릴 수 있겠네요. 그럼 된 거죠. 연인과 같이 있는 사람이 여러분이면 된 거예요. 굳이 그러니까 지나간 사람들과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. 지나간 사람들에 대한 환상들의 그 누구도 붙잡힐 필요도 붙잡힐 이유도 절대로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말입니다. 정말.